하나씩 하나씩 섬세하게 다 설계를 합니다. 좌우가 더 시원하게 보이는 결과가 라미네이트 프리뷰. 치하, 안녕하세요. 치통령 이치중 원장입니다. 정말 치아를 삭제를 거의 하지 않고 예쁜 치아를 만들 수 있는 케이스에 대해서 직접 체험해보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그것도 소개해드릴까 하니까 시청 끝까지 부탁드릴게요. 원래 앞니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는 치아 사이사이에 충치가 있는 경우, 그리고 치아의 일정 범위 이상의 충치가 있는 경우에 라미네이트 veneer를 붙여서 하는 치료로 미국에서는 어, 첫 번째 옵션으로 돼 있어요. 이런 환자분들은 한번 치료를 했던 분들이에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차 우식이라고 해서 이 차 충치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된 경우에는 라미네이트 veneer를 정말 삭제하지 않고 바깥쪽 면에 얇게 붙여주면 예쁘게 되는, 이런 충치가 넓은 경우에는 첫 번째 고려 대상이 돼요. 이런 젊은 환자의 경우에는 윗부분에만 국한이 돼 있는 경우에는 라미네이트를 하지 않고 레진으로만도 이렇게 예쁘게 치료가 되기도 하지, 해요. 충치의 범위가 넓은 경우에는 어, 라미네이트가 좋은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치아 사이가 많이 벌어져 있거나 아니면 치아가 너무 작아서 양쪽에 떼어, 떼어야 되는 양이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라미네이트로 삭제를 거의 하지 않고 붙여주면서 원하는 치아의 형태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렇게 대문이 옆에 치아의 두 번째 치아인데 이렇게 작게 뾰족한 못같이 생겼다 해서 못절치라고도 하고요. 왜소한 치아를 얘기하는 왜소치, 두 가지 다 똑같은 말인데요. 이 환자도 크게 차이는 있지만 작게 나온 치아예요. 교정을 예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런 작은 치아는 마지막에 그 치아에만 예쁜 라미네이트 만들어서 붙이게 되면 이렇게 옆에 치아가 다른 치아하고 똑같은 크기가 돼서 딱 붙여주면 작은 치아가 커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냥 치아 자체의 변색 때문에 얼룩덜룩한 표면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또 선천적으로 원래 그렇게 태어난 치아들도 있어요. 최소 삭제로 그 부분만 정교하게 살짝만 제거하고 균일한 표면을 내는 아주 얇은 라미네이트를 제작해서 붙이면 치아 변색과 그리고 불균일한 어, 표면을 예쁜 표면으로 바꿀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또 이 환자도 마찬가지죠. 심하게 변색되어 있는 치아들 같은 경우에는 레진으로 제거하기엔 너무 양이 많다 보니까 최소 삭제 라미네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얇게 균일한 표면을 얻게 돼서 예쁘게 마무리되는 경우도 있죠. 마지막으로 보여드린 경우에는 화학적 부식이라고 해서 화학적으로 산에 의해서 부식돼서 깎여 나가거든요. 이게 심한 경우에는 앞니가 완전히 몽독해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쁘게 라미네이트로 대체해서 예쁘게 다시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대부분은 어, 치아 삭제를 최소한 아예 하지 않고 composite 레진으로 아주 정교한 치료, 치료를 하는 게 가장 치아 건강에 제일 좋긴 한데요. 문제는 그 범위가 너무 넓거나 정교하게 붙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이 차 충치를 유발하기도 쉽고, 그리고 추후에 변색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범위가 어느 정도에 따라서 composite 레진과 라미네이트 치료가 갈리는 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이 환자도 오래된 레진이 이렇게 깨져 있고 갈려 있고 색깔도 변해버리는 경우에 이렇게 라미네이트를 통해서 다시 균일한 표면을 얻기도 하고요. 물론 무분별하게 라미네이트를 하는 것도 안 좋지만 반대로 손상을 많이 받은 치아를 레진으로만 하게 되려면 나중에 그 치아가 약해지거나 아니면 이 차 충치 때문에 더 손상을 받는 경우가 생기니까 꼭 치과 선생님과 진지하게 같이 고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붙였는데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게 되기 때문에 라미네이트 치료를 하기 전에 자기 입안에 넣어볼 수만 있다면 정말 좋겠죠. 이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영상은 브라질에서 개발돼서 어 제가 재작년에 정말 최초로 프로그램을 수입해서 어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환자는 지금 보시다시피 앞니가 어 이렇게 길게 내려와서 웃을 때 어 앞니가 너무 많이 보이고요. 어 예전에 다쳤, 다쳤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앞니 씌웠던 게 있는데 이게 기울어 가지고 이도 삐뚤어 보이고, 그리고 좌우가 대칭이 안 맞는 이런 환자. 이렇게 치아의 배치를 바꾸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치아의 크기와 색깔, 위치, 형태, 그리고 모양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하나씩 하나씩 섬세하게 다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입안과 그리고 웃었을 때, 입술이 덮였을 때 이렇게 차이를 보고요. 이렇게 앞니가 길고 삐뚤게 내려와 있었고 좌우가 달랐었는데 치아가 훨씬 더 덜 보이고 좌우가 더 시원하게 보이는 이런 차이가 보이, 보이죠? 그러면 치과 선생님과 상의하고 치료 목표를 정하게 되니까 신뢰할 수 있겠죠? 이 환자는 너무 왜소한 왜소치도 가지고 있고 치아 사이도 벌어져 있어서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 기술을 이용해서 직접 입안에 옮겨 보는 거죠. 그래서 저 보시다시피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라미네이트의 형태를 이미 제작된 쓰리디 프린터가 똑같이 재, 재현을 해줘서 어, 정말 예쁘죠? 지금만 딱 봐도 예쁘죠? 저렇게 해서 그 저 composite 레진을 입안에서 굳히게 되고요. 광중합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빛을 받으면 저 composite 레진이 딱딱하게 굳는데요. 저거는 어, 말 그대로 딱딱한 껍질을 입안에 잠깐 얹어보는 거기 때문에 다 끝나고 나면 떼버립니다. 떼버리면 그 자체로 다시 원래의 치아로 돌아가는 거죠. 저렇게 입히고 나면 어, 우리가 제작할 라미네이트의 형태가 그대로 저렇게 입안에 만들어지는 거고, 예쁘고 치아각도 정말 예뻐졌죠. 이게 라미네이트를 한 게 아니고 라미네이트 프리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치료 전에는 이렇게 앞니가 꺼져가지고 웃을 때 시원한 느낌이 없었는데 훨씬 더 시원해 보이겠죠? 절대 후회하지 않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환자들은 대부분 라미네이트에 대한 지식보다는 연예인들 치아 그리고 하얀 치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환상을 갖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가장 아름다운 치아는 해부학적 구조를 완벽하게 갖고 있는 치과 의사들이 보고 있는 이상적인 치아가 있는데, 그런 치아를 많이 못 보시고 오히려 인위적인 연예인 치아를 많이 보다 보니까 잘못된 치아의 형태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앞니 치료는 어, 미용도 중요하지만 기능도 잘 고려해서 제작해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니까 꼭 잊지 마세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치빠!